안녕하세요. 조우씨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능도 끝났고 수시분들 이제 합격자 발표도 곧 나기 때문에 오랜만에 입시를 했던 썰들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laughs> 편은 아니었거든요. 최종 3학년 2학기까지 해가지고 3.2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고1 때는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그때는 그냥 누구나 인서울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되게 막연한 생각이었죠. 그때 좀 바보 같았는데 그냥 그때는 그냥 조금만 해도 인서울 갈 수 있을 줄 알았으니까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서 한 3.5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3.5 정도 받고 막 3.6 정도도 받고 그때 막 영어 6등급, 네, 영어 5등급 이렇게 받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도 특정 과목은 또 잘 받기에 <laughs> 그래도 좀 중하적정이 되지 않았나 <laughs> 싶었는데 항상 과학은 잘 받고요. 통합과학은 2등급 이 정도 받았고 통합사회도 2등급 정도로 받아가지고 좀 평균을 맞췄던 것 같아요. 1학년이 끝나고 방학되기 전에 외부에서 전문가분들을 모셔가지고 입시 컨설팅을 해줍니다. 학생들을 상대로. 그래서 당신의 생기부와 내신 상태를 보고 어디 어디 정도는 갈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당연히 인서울 <laughs> 될 줄 알고 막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경기권도 힘들 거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3점대 중반인데 어떻게 경기권도 힘드냐 라고 물어봤는데 저희 학교가 그렇게 막 공부를 잘하는 일반고가 아니었어가지고 힘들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너무 절망적이었는데 그 절망적인 소식을 듣고도 2학년 1학기 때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3.5로 계속 2학년 1학기까지 달리다가 이제 어떤 친구를 만나는데 그 친구가 저랑 중학교 때 같은 친구였던 거예요. 그래서 2학기 때 그 친구를 다시 알게 되었는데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한테까지도 이제 열심히 하라고 해가지고 <laughs> 제가 그때 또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2학기 때는 진짜 이를 갈고 해가지고 과학은 1, 2등급이었고요. 수학도 2등급 정도였던 것 같고 그때 독서였으니까 독서도 한 2등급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영어가 <laughs> 4등급인가 5등급인가 그래가지고 평균 2.5로 마무리했습니다. 진짜 <laughs> 인생 커리어 하이 찍었을 때 시절이고, 그때만큼 열심히 했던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3학년이 되는데요. 3학년 때 갑자기 애들이 각성을 해요. 애들이 각성을 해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이때 성적만 안 떨어지면 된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애들이 진짜 열심히 합니다. 이때는 이제 다들 수능을 준비하기 시작하면서 열심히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성적은 그렇게 높진 않은 3.2 정도 받았고요. 그때 제가 사회를 한 과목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생연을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문과 과목을 공부하던 친구들을 이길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2등급으로 마무리했고 나머지는 다 고만고만하게 3, 4등급으로 봤던 것 같아요. 수시 접수를 하기 전에 이제 선생님과의 <laughs> 면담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너 어디 갈 거야? 너 어디 라인으로 생각 중이야? 하면서 제가 원하는 대학과 선생님이 현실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 이렇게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디 어디 써라 추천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학종으로 생기부를 막 그렇게 깔롱 쌈뽕찌개 <laughs> 채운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담임쌤이 자꾸 너는 과기대가 잘 어울린다, 과기대 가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과기대 <laughs> 엄청 높잖아요. 3점대가 어떻게 과기대를 가? 저는 너무 말이 안 된다 생각해가지고 제 소신껏 인가경 라인으로 쭉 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수시 접수를 하잖아요. 여기서 진짜 현역 때 그랬으면 안 됐는데 3점 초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인가경 라인, 인천대, 가천대, 경기대 정도는 내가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인가경 라인으로 쭉 씁니다. 그때 현역 때 썼던 곳이 인천대, 그리고 경기대, 그리고 한국공대, 한국공학대, 또 사회배려자 전형으로 서울시립대 하고 홍익대 썼나? 아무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아, 한 곳은 되겠지 하고 이제 최저를 준비를 합니다. 이때 경기대랑 한국공학대 최저를 맞춰야 됐기 때문에 교과로 넣어가지고 이제 최저를 준비를 합니다. 근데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근데 너는 왜 지균을 안 쓰냐? 저는 지균이 뭔지 몰랐거든요. 그냥 그때 당시에는 지균 이꼴 교과, 그냥 교과로 성적 가는 게 지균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도 쓰지 않았습니다. 정말 멍청한 짓이었죠. 수시 6장을 쓰고 이제 저는 정시 준비를 유월달? 유월달부터 한 것 같아요. 아니다, 유월달도 아니다. 8월달부터 했나? 그때 개학하고 나서 했으니까 여름방학 끝나고 개학하고 그때부터 했는데, 솔직히 그때부터 해서 최저 준비를 어떻게 합니까? <laughs> 최저 못 맞춰 절대. 제가 아무리 내신 과학을 좀 쳤다 했지만 이게 정시분들이 계속 노력해가지고 한 걸 저는 속성으로는 따라갈 수 없었어가지고 2합 7을 못 맞췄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교과는 다 떨어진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인천대 1차로 넣었던 거는 1차는 붙었어요. 1차는 붙었는데 그때 인천대 입결이 진짜 엄청 세진 거예요. 지금은 어떤진 잘 모르겠는데 그때는 제가 넣었던 과가 2점 후반대, 2점 중후반대 정도로 올라갔었기 때문에 제 면접을 진짜 잘 봤는데도 불합격을 받았습니다. 인천대 결국. 그리고 나머지 사회 배려자 전형으로 넣었던 것도 제가 그렇게 내신이 높지 않았던 탓인지 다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6광탈을 맞이한 채로 학교를 가서 상담을 받습니다. 제가 혹시 몰라서 넣었던 동양미래대가 <laughs> 있는 거예요. 제가 수능이 너무 불안해가지고 <laughs> 이거 전문대라도 넣어야겠다. 그때 진짜 높았던 학기가 2.5였고 그리고 그 다음이 3.2 정도였으니까 2점 후반대로 들어간 거죠. 이제 선생님께서 거기서 편입을 해라. 근데 막 또 편입을 찾아보기 시작해요. <laughs> 너무 중구난방인데 그때 또 편입을 찾아보기 시작하는데 희망적인 얘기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면 편입해서 나도 내가 생각했던 대학교 라인들을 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또 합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편입을 하신다는 분들을 보면 되게 자리가 안 날 때도 많고 경쟁률이 엄청 치열할 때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쉽지 않습니다. 그걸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깨달았는데 대학교 동양미래대에서 한 학기를 다닙니다. 한 학기를 다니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제 성적으로 내가 원하던 대학교를 갔던 건 아니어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한 학기를 다니고 20살 수시 시즌에 다시 수시 원서를 넣습니다. 그때 제가 어디를 넣었냐면 단국대학교를 넣습니다. 그리고 명지대학교 서울 캠퍼스로 하나 넣었고, 그리고 충남대학교 학종으로 하나 넣었고, 한국외대로 하나 넣었고, 강원대학교 얘도 미래인재 전형 학종이죠. 학종으로 하나 넣었고, 그리고 가톨릭대학교도 학종으로 넣었는데, 와, 아직도 <laughs> 기억이 나는데 그때 가톨릭대학교가 경쟁률이 미친 거예요, 진짜. 제가 넣었던 과가 27대 1 정도 되었었거든요. 제가 그때 가톨릭대학교 안정이었단 말이에요. 안정이 아니라 적정. 적정이었는데 최종 예비 N번대로 떨어졌던 것 같아요. 예비 8번인가? 그렇게 해서 떨어졌고, 단국대학교는 애초에 충원 합격자 발표 대상이 아니었고, 명지대는 최초 예비 순위가 12번대였습니다. 최종으로는 8번이었나? 그랬던 것 같고, 충남대학교는 <laughs> 이럴 거면 예비를 왜 준지 모르겠는데 92번대였습니다. 이제 한국외대는 예비 9번으로, 9번이면 솔직히 붙을만 하잖아요. 작년에 한 20명 돌았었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예비 받은 것보다는 충분히 널널하게 돌았어가지고, 아, 외대는 붙겠다 라는 생각으로 좀 행복하게 <laughs> 있었고, 이제 강원대도 붙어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때. 지거국을 갈 것인가, 아니면 그래도 이름이 있는 외대를 갈 것인가, 물론 글로벌 캠퍼스긴 하지만 외대를 갈 것인가 라고 되게 고민을 엄청 많이 하게 됩니다. 저는 끝끝내 외대를 가게 되었고요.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외대가 소신이었거든요. 외대 소신인 게 붙고 가톨릭대 적정인 게 떨어지다 보니까 입시에는 정말 정답이 없고 불규칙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 잘 한번 기다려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조우씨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하고 같이 대학교에서 조별 과제도 하고 같이 쓴맛을 보셔야죠. <laughs> 꼭 대학교 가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슝.